이거를 음! 아, 진국이야, 진국. 계란을 하나 먹고 어, 고추를 음! 라오스에 이런 열무, 열무, 열무 야채가 나올 줄, 나올 거라고는. 지금 김치가 국수말이야 딱이네. 지금 조금 얼려놔야겠다. 음. 국물하고 김치 조금, 김치 맛있게 익었을 때 얼려놓으세요. 그러면 먹고 싶을 때 전날 냉장고에 내놓고 녹여가지고 또 그대로 해 먹으면 되거든요. 음. 누가 이 맛을 알겠니? 음. 음.